포스코가 창사 오십오 년 만에 첫 파업의 위기를 맞았습니다. 이 오늘 오후 세 시부터 시작된 최종 조정 절차에서도 합의점을 찾지 못하면 노조의 합법적인 파업이 가능해집니다. 고영욱 기자의 보도입니다.
포스코가 창사 오십오 년 만에 파업 기로에 놓였습니다. 중앙노동위원회가 오늘 최종 조정 중지 결정을 내리면 포스코 노조는 파업권을 얻게 됩니다. 포스코 측은 파업 시 생산 차질과 납품 지연에 따른 페널티로 하루 수백억 원 손실이 예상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노사 양측 교섭위원들은 장시간 회의에 대비해 숙소도 잡아놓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지난 주말 진행한 노조원 파업 찬반 투표에서 칠십오 퍼센트가 파업에 찬성할 만큼 파업 분위기가 높습니다. 투표에는 조합원 만 천여 명 중 구십육 퍼센트가량이 참여했습니다. 이번 최종 회의의 관건은 임금을 얼마나 올리는지입니다. 기존안은 포스코 노조가 기본급 약 삼십구만 원 인상을, 사측은 십육만 이천 원 인상을 제시했습니다. 최종안은 공개되지 않았는데 여기서 노사 양측이 얼마만큼 양보했는지에 따라 조정 여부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단체 협약은 조율 마무리 단계입니다. 노조는 파업권을 얻게 될 경우 배지 착용부터 시작해 투쟁 강도를 높이겠다는 계획입니다. 부분 파업을 할지 전면 파업을 할지 시기는 언제로 할지 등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실제 파업 시 노조원의 소득을 보전해주는 투쟁기금이 수억 원 수준이어서 파업이 장기화될지는 미지수입니다. 다만 노사 모두 조정이 중지되더라도 협상은 계속될 것이라며 출구를 마련해뒀습니다. 한국경제TV 고영욱입니다.